탈출전 캠프 모나드. 여기로 왔네요. 인연을 좀 올려야 되는데 슬슬. 콜로니 6 바로 왔네요. 세상이 그렇게 넓진 않은가 봐. 바로 콜로니 6 코앞이었네. 뭐야. 엠블리고 터틀 두 개째네. 이걸로 조금이라도 마을이 좋아지면 좋겠는데 나중에 찾게 된다는 건가? 뭐야 이거. 노폰족이다. 가자. 와. 아, 곤란해졌다 뭐. 그게 없으면 큰일이 날 거야 뭐. 너희들 가자해 이야기 좀 들어줘 뭐. 혹스에게 노폰 상의 증표를 도둑 맞았어 뭐. 그게 없으면 장사를 계속할 수 없어 뭐. 큰일이 난 거야 뭐. 그러니까 되찾는 걸 도와줘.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확 가져가 버렸다 뭐. 반짝거리다가 보니 눈길을 끌었어 뭐. 너희들에게 부탁하는 거 외에 방법이 없어 뭐. 부디 가지를 도와줘. 노폰의 코인을 획득한다. 너희들이라면 아무 일 없이 무사히 되찾을 수 있을 거야 뭐. 야, 이 퀘스트가 야, 잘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일일이 찾는 건 사실 아니거든. 그냥 왔다가 우연히 또 발견하는 경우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예, <clears throat> 말 그대로 못 찾은 것도 있을 수 있겠다. 좀 까다로운 조건이 있는 거는.
何か。
이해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거주지구 다리 근처가 조용해진 걸 알고 있나? 밤마다 빛나던 수수께끼 빛이 돌연히 사라져버렸지. 너는 이유를 알고 있어? 하지만 답을 바로 알려주는 것도 좋지 않으니 너희가 직접 조사해봐. 이 둘이 친해지는 거 말고 좀 다른 걸 했으면 좋겠는데. 퀘스트 할 때는 내가 지금 원하는 애들로 합시다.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리더를 바꿔주는 거야. 전투할 때하고는 다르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다. 자, 일단 이쪽으로. 인연이 이게 선택된 리더하고 영향을 받으니까 이왕이면 좀 편하게 게이지를 올려야지. 여긴데? 에네놀드? 아르놀트. 거주지구에 있는 수수께끼 빛에 대한 정보? 그런 거 한번 보면 알 수 있잖아? 자세히 말해줄래? 모르는 거야? 어째서 모르는 거지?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네. 바로 정답을 말해주면 공부가 안 되겠지. 그래. 거주지구의 여자아이에게 물어보고 와. 낮에만 만날 수 있으니 주의하고 한 번이라도 말을 건 후에 다시 돌아와줘. 거주지구? 낮으로 돌려야 되네. 거주지구 개방됐으니까 이제 해야 되는 거구나, 말 그대로. 응? 여기다. 여기구나. 거주지구. 여기인 거겠지. 얘인가? 아닌데, 내리는 얘인데? 어떤 거? 수수께끼의 빛? 맞네. 내린애도 보고 싶지만 가면 안 된다고 엄마가 그랬어. 아, 이젠 없어져 버렸지? 아쉬워. 퀘스트다. 아니, 이 퀘스트를 그냥 얘인가? 잭슨. 너희들을 기다렸어. 코팜씨의 제자가 된 후 신메뉴 개발도 나름 순조로워. 그런데 개발 중인 신메뉴에 희귀한 재료를 쓰고 싶어서 말이야. 너희가 조금은 도와줬으면 해. 나는 잠을 잘 시간도 없어서 준비할 수가 없거든. 큰일이네. 오, 오른다 오른다 봐봐. 뭔가 마음에 걸리는데 잠깐 보고 하는 게 어때 카르나? 좋아, 이들을 내버려 두긴 좀 그러니까. 아, 정말 위험한 상황이야. 아저씨의 기대를 저버리고 말 거야. 그만큼 위기라는 거야. 너희들 바쁘겠지만 꼭 도와줬으면 해. 세먼의 비린 흰살이 필요한데 나한텐 무리야. 하나 있는데 세먼의 비린 흰살. 일단 여기 시간을 바꾸고 이야기를 하고 왔나 보군. 이제 알겠지? 이야기를 했던 낮 시간대와 지금은 뭐가 다르지?
아, 가로등이 빛나고 있다. 굉장하군. 한마디로 에테르 램프야. 이 마을 습격받았을 때 가운데 섬에 거대한 파편이 떨어졌잖아. 길이 막혀서 불편했으니까 호수로 떨어져 버린 거지. 그 낙하물을 끝에 램프가 붙어 있었던 거고, 지금까지는 물결에 흔들리면서 간신히 빛나고 있었지만 에테르가 다 떨어져 버린 거겠지. 그런 단순한 문제였어. 수업은 여기까지. 나머지는 알아서 해줘. 수업이 아니라 퀘스트 완료시켜줘야지. 뭔 소리니 이게 지금. 퀘스트 완료는 안 시켜주고 그냥. 캔디 루인이 지금 활동 시간이 아니구나. 캔디 루인 새벽에 활동하는 친구야? 여기 있네.
何か？
고장난 에테르 램프인가? 과연 훌륭하게 정답에 도달했군. 제대로 조사해서 왔군. 이번에는 보수로 이걸 줄게. 오케이. 블러디 로어 또 있어.
何か？
램프가 꺼진 원인도 알아냈으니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지. 사실 나는 그 램프를 고쳐야 할지 망설이고 있어. 만약 램프를 고친다면 매일 밤 그 빛에 치유받길 바라는 사람들이 기뻐하겠지. 하지만 그 빛은 너무 매혹적이야. 감성에 푹 젖어버려서 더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될지도 몰라. 그래서 너에게 맡기려고 해. 너희가 램프를 수리하지 않는다면 딱히 변하는 건 없어. 그저 사람들은 습격으로 받은 고통을 견디며 앞으로 나아가겠지. 만약 네가 수리를 하겠다고 한다면 또 괜찮을지도 몰라. 습격 당시 아픔을 잠시나마 잊게 해줄 테니 모두 기뻐하겠지. 자, 선택은 네 몫이야. 에테르 실린더를 호수에 버리거나 램프를 수리하자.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에게 에테르 실린더를 맡기지. 이대로가 좋다면 에테르 실린더를 다리 밑으로 던져버려. 고치고 싶다면 아르놀트에게 가서 수리 방법을 묻도록 하고. 알겠지? 와, 이거는 모르겠는데 어떻게 할까? 버리는 방법이 있긴 한데, 아, 버려도 스토리가 진행되긴 하나봐.
일단 고치는 쪽으로 가봅시다. 감동 파트로 가볼까? 아르놀트. 램프를 고치고 싶다고? 또 뭔가 귀찮은 일을 하려는 거하군. 그걸 고치려면 에테르 실린더와 크레브의 수리 부품이 2개 필요해. 에테르 실린더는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 크레브의 수리 부품을 정크 크레브한테서 가져오기만 하면 돼. 가져오기만 하면 내가 고쳐주니까 관심이 없는 건 아닐까. 버린다 할 걸 그랬나? <laughs> 뭐야, 베르너? 내가 왜 여기서 잡동사를 뒤지고 있냐고. 그다지 하고 싶지는 않지만 달리 할 일이 없으니까. 콜로니 9의 장사다 크게 실패했거든. 뭐야 이거 새로운 애다. 여기 있다. 으아, 으아, 많이 간다. 아닌가?
サンダーバレット。この辺りなら連戦も辛くないわね。
この調子でいこう。こんな奴らへでもねえぜ。
일단 던져서
メタルブラスト。かなり余裕があるわね。
さあ次だ次だ。気を抜かずに行こう。
세먼의 버린 비린 화살, 흰살 5개.
チームワークの勝利ってこと。
너무 한방에 처리하는데 이거.
この調子でいこう。こんな奴らへでもねえぜ。
한 마리는 무조건 작은 것 뜨네.
蹴散らすわよ。
戦う前から勝負は見えてるぜ。油断大敵だよ。
스킬 습득 3개. 아, 이거 무조건 2번씩 떠. 아, 오, 여기 저장 꼼수 잘 꼽힌다.
サンダーバレット。チームワークの勝利ってことね。
勝てたのはみんなのおかげだよ。主に俺のおかげだな。
하나는 무조건 이렇게 뜨네. 일로와.
みんなで掴んだ勝利よ。
気を引き締めていこうぜ。
勝てたのはみんなのおかげだよ。
오케이, 하나는 무조건 뜬다. 한 번만 더.
チームワークの勝利ってとこね。
こんな奴らへでもねえぜ。気を抜かずに行こ
오케이. 완료. 아직 안 나왔죠? 아, 그렇구나. 얍.
ようよ
가져와 준 거냐? 오, 정말 고마워. 소문대로 비린내가 나지만 당장 사용해볼게. 성공이야. 굉장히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었어. 이걸로 코팡 카레집에 새로운 메뉴가 생겼어. 우리 못 먹는데. 맛있긴 한데 냄새를 없앨 소스를 만드는데 10일 정도 걸릴 거야. 대량 생산할 수 없겠는데? 엄청난 고급 먹거리가 되어버렸잖아. 이대로는 쓸모없을까? 아저씨에게 혼날려나? 개인 사업에. 대량 생산하기 어려워 신메뉴로는 부적절했다.
ようよ
카레 주지도 않을 거면서 그냥. 잠깐만. 이대로 그러면은 뭐 할래 했지?
よう。
친구의 원수를 갚았으니까 저 녀석의 친구도 분명 기뻐하고 있겠지. 안나? 나 좋아하는 애가 있어. 니키타랑 키로로가 좋아. 하지만 왕자님은 둘이나 있어서는 안 되잖아? 있잖아, 누가 나랑 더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누구였죠? 취소 안 되네. 아, 이거 얼굴 좀 보여줘. 캐릭터를 까먹었어. 개구쟁이 니키타, 느긋한 키로로. 키로로는 아, 둘 다 근데 그거 아닌가? 노폰족 아닌가? 노폰족? 개구쟁이 니키타? <clears throat> 니키타로 가볼까? 조금 어린애 같지만 그것도 괜찮을까? 그럼 오늘부터 니키타가 나의 왕자님이야. 키로는 하인이 되어주겠어. <laughs> 아니, 미안하네. 이것도 키로로한테 하인이라니. 아니, 그렇게 바뀌면 안 되지. 아니, 니키타를 왕자님으로 고르길 잘했어. 그도 그럴게 내가 정말 싫어하는 지네를 퇴치해줬는걸. 아, 그래? 잘 선택한 건가? 지켜주는 거 하나는 잘해주겠다.
あら？
정들면 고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건 이런 때 쓰는 말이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요. 그렇구나. 말 걸어줘. 나는 콜로니 6에서 약국을 하고 있었어. 알고 있어요. 키로는 얘잖아. 하, 니키타와 화해해서 정말 다행이야 뭐. 이것도 타츠 할아버지 덕분이야 뭐. 타츠. 타츠 말고 얘가 개구쟁인가? 니키타? 팜이네. 여기는 진짜 많구나. 근데 니키타는 어디 있지? 거신의 가시밭길, 백야의 블리치. 저기 뭐 있다. 노폰의 코인 여기 있네요. 노폰 상해 증표. 콜로니 6 배수로. 자, 콜로니 6 배수로에 왔기 때문에 돌아갈 수 있겠죠? 완료. 아, 잠깐만. 아, 리더 또 안 바꿔. 이건 틀림없이 도둑맞은 노폰 상의 증표야 뭐. 너희들에게 부탁을 정말 잘했어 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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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뭐. 오케이, quest complete. Quest 또 생겼네. 리더 바꿔. 아, 리더 바꾸기 귀찮네 그냥. 내 이야기를 들어줘 뭐. 또 노폰 상의 증표를 도둑맞을 뻔했어 뭐. 큰일이네. 이젠 그냥 이 부근의 안전을 확보해줬으면 좋겠어 뭐. 몬스터가 줄어들면 노폰 상의 증표를 도둑맞을 일도 없어져 뭐. 들어줄 거지 뭐. 나 참 어쩔 수 없네. 실력 있는 너라면 분명히 해낼 수 있을 거야 뭐. 그런 말을 들으면 할 수밖에 없지. 보답을 듬뿍 줄게 뭐. 그러니까 가자와 행상인들을 위해 힘을 좀 써줘 뭐. 옐로우 엔톨, 소프트 옥스 이때까지 봤던 애들이잖아. 잡자. 잡아 그냥. 잡아. 6마리나 잡아야 돼?
なんとかなったね。主に俺のおかげだな。
この調子で突っ走りましょう。
2마리. 아, 잘못 썼다.
소프트옥스 3마리.
主に俺のおかげだな。
찔러. 도리매치. 오케이, 소프트옥스 다 잡았고.
気を抜かずに進みましょう。
잠깐만. 소프트옥스에 여기도 있네. 좋아, 다음 거 잡아. 콜로니 램프스 말고 쟤다. 옐로앤돌. 오케이, 안전 확보. 4마리만 잡으면 돼. 됐어, 끝났어. 너도 쓰러지고 싶니? 레디 코일 2개째다. 라인 왜 저렇게 안 보이냐? 이런 게 부흥에 도움이 되는구나. 나는 잘 모르겠어. 이런 건 슈루크 전문이니까. 맡겨줘. 그냥 끝내.
なんとかなったね。こんな奴らへでもねえぜ。
아, 안 나왔어. 아, 여기구나. 나왔다, 나왔다. 오호. 나중에 완료하러 갑시다. 오케이, 떴다, 떴다, 떴다. 잡으러 가자. 오, 바로 떴어. 검 2명. 좋았어. 워터오파 잡습니다.
楽な相手だけど気を抜かないで。雑魚は言ってても手加減はなしだ。
オーケー、さっさと片付けましょう。
아주 좋아. 단데 클라마티스. 영웅의 기한이야 뭐. 이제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겠어 뭐. 그리고 아, 잠깐만. 자, 여기서 파티를 이렇게 해서 퀘스트를 받을 때는 계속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인연 퀘스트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인연 토크 리스트. 아, 추가 많이 됐어.
이거 어떻게 하지? 정말 곤란해 뭐. 마침 잘 왔어 뭐. 가자의 이야기를 들어 뭐. 거신의 다리에 있는 글래리에게 편지를 전해야 해 뭐. 하지만 누구에게 부탁해야 할지 가자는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 뭐. 큰일이네. 그래, 큰일인걸. 어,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적당히 아무에게나 부탁할 수는 없어 뭐. 극비 내용이니까 안은 보면 안 돼 뭐. 극비 자료요? 그렇게 중요한 걸 저희한테 맡겨도 되나요? 너희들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녀석들은 없어 뭐. 그런 너희들이니까 이런 중요한 일을 부탁하는 거야 뭐. 태평하게 있을 시간이 없어 뭐. 거신의 다리에 있는 글래리에게 제대로 부탁해 뭐. 신뢰 부탁해 뭐. 알았어, 반드시 완수할게. 아, 정말로 안은 보면 안 돼 뭐. 이 일이 끝나면 살짝 알려줄 테니까 참아 뭐. 일단 완료를 합시다. 완료. 가자가 보낸 편지는 가져왔어 뭐. 그것에 관해서 말인가 뭐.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줘 뭐. 지금 답장을 줄게 뭐. 글래리가 보낸 편지를 떨어뜨리면 안 돼 뭐. 만약 떨어뜨리면 정말 큰일 나 뭐. 잘 부탁해 뭐.
ウィウィ。
편지를 전해줬어 뭐. 글래리가 답장을 보냈다고 뭐. 그렇구나 뭐. 붉은 것을 조심해야 해 뭐. 글래리한테 부탁해서 이래저래 알아보고 있어 뭐. 아직 결정적인 증거가 없으니까 계속 조사하고 있어 뭐. 너희들도 수고했어 뭐. 언젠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 이 극비 자료를 줄게 뭐. 극비 자료? 슬로 2 3. 가자와 글래리는 비밀리에 조사를 하고 있다. 붉은 것을 조심해야 하는 것 같다.